1, 2, 3, 4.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I'm not your impression of a city you wish you loved more than everything you gave for it. And I'm not here to criticize the risk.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ill the end.
따르면 아인슈타인같이 지능이 뛰어난 사람으로 여겨지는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보낸다고 한다. 최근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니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과거 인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Years and
두 번째 스토어를 오픈했어요. 짜잔! 스토어팀 2명이에요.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구매 대행을 할지 <clears throat> 아니면은 어떤 걸 할지 되게 생각이 계속 바뀌어요, 이게. 근데 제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고 잘 파는 걸 하고 싶어가지고 아무래도 식기 쪽은 제가 택배 싸야 되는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탁 위주로 식품 쪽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식품도 좀 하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뭐 거래처나 뭐 이런 루트를 알게 되면 그때는 뭐 도매도 하고 그럴 생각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스토어를 냈는데 아직 네이밍이 고민이에요. 사실 네이밍을 너무 잘못 지은 게 너무 좀 흔하게 지었어요. <clears throat> 오늘 하루로 지은 거는 제가 베트남에서 동생이 도자기 공방이랑 카페랑 도자기를 만들어서 걔가 동생이 쓰고 있는 작가 이름이 하루크래프트예요. 그래서 사실 하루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하루로 지었는데 너무 흔한 이름이고 이게 상표권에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상호명에 대한 고민이 좀 많거든요. 네이버에서 한번 상호를 바꿔가지고 또 바꾸진 못하는데 좀 찾아보니까 그 뭐지? 사업자 등록증에 네이밍을 변경을 하면은 이제 store name도 바꿀 수 있다는데 아직 이거 고민하고 있어요. 두 번째 store name은 아직은 오늘 하루 마켓인데 이게 바뀔 수도 있거든요. 첫 번째도 조금 요즘은 상표 관련해서 이제 스토어 이름 정도는 상표권 등록을 하고 싶어가지고 좀 고민을 해보고 그대로 쓸지 아니면 바꿀지는 고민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식품이다 보니까 이제 위탁으로 할 거기 때문에 제안서 같은 거는 우선 좀 받아보는 편이에요. 구룡포 과메기 뭐 이런 것도 좋고 닭갈비도 좋고. 업체를 어떻게 찾냐고 하셨는데 위탁은 위탁 사이트도 있지만 이제 뭐 셀러오션이나 이런 데를 뭐 찾아보셔도 되고, 그런데 자기가 뭐 이제 뭐 공장이나 업체에서 위탁이나 도매를 제공한다 해가지고 제안서 정도는 받아보는 게 좋아요. 제안서 같은 거를 이렇게 요청을 하면 보통은 다 보내주시고, 네, 그래서 이렇게 제안서를 받고 이제 어떤 걸 팔지를 정해야겠죠. 어쨌건 식품은 제가 맘대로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보통 뭐 2세분들이 많이 한다 해요. 뭐 어머니 아버지들이 식품 공장이나 농장을 운영하신다든지, 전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위탁으로 진행해 보다가 이게 괜찮은 것 같으면, 왜냐면 새로운 카테고리라 사실 식품이 좀 걱정이 많이 되기도 했어요. 클레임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그래도 저는 잘 파는 거를 잘 파는 카테고리, 그리고 블루오션 카테고리를 하는 게 맞다 생각을 해요. 사실 패션이나 패션 잡화는 레드오션이 맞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리빙, 식기 이쪽도 정말 레드오션이고, 레드오션이라기보다는 경쟁이 너무 치열해요. 광고 없이는 할 수 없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라 진짜 광고 싸움 하는 느낌일 때도 있고 순위가 몇 번 밑으로 내려가기만 해도 팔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리빙은 제가 좀 좋아하는 거니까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지만 이제 두 번째 스토어는 좀 더 잘 팔 수 있는 거를 찾아보려고 해요.
저는 블로그를 한 지는 이제 딱 1년 정도 됐는데 초반에 하루에 2개씩 포스팅을 했어요. 근데 제가 원래 여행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가지고 그때 국내 여행이랑 해외여행 글을 한 80개 정도 썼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고 카테고리를 삭제해서 그게 그냥 한 방에 다 날아간 거예요. <clears throat> 되게 되게 진짜 길게 쓰고 되게 사진도 많이 넣어서 찍은 건데 한 번에 그냥 다 날아가 버렸어요. 80개 글이. 근데 그때 제가 또 아이폰을 바꾸면서 전에 있던 폰의 사진을 다 지웠는데 새로 산 아이폰에 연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진이 다 날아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블로그 하면서 이제 한 방문자는 이제 한 1,000명 정도 나오고 있는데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블로그는 좀 계속 키우고 싶어가지고 거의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쁠 때 빼고는 웬만하면 하루에 하나씩은 글을 쓰려고 해요.
You don't know what is it we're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is, honey, that you're faking.
티슈는 맨 밑에 칸 열면 있어서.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아니, 얼굴은 가릴게.
괜찮아. 카페 갔다가 다시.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이쁘게.
Don't know what
너무 어두운 게 좋네. 얼굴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응,
아, 그래? 상관없어?
응.
지금 할인 이벤트 있어?
할인 이벤트. 그러니까 이 옷 자체가 지금 할인 들어간 상태고.
스토어증 누르면 할인해주는 거 없어?
아, 있어.
나는 무료 배송이네.
언니 신발 있어?
나 있지?
언니 옷 안 하잖아.
처음에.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되게 예쁘게 나온다. 이게 훨씬 예쁘다.
와, 이쁘다.
아, 뭐야, 이거 홍보야, <laughs> 뭐야. 아, 이거 선물이에요.
선물입니다.
호박이.
이비데일리입니다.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and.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